보호와 인도 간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을 믿으며 그분께 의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이든지 늘 하나님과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 대화하고 우리 영혼의 호흡과 같이 늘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시편 25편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시입니다. 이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기도 하고요. 예수님을 지칭할 때 늘 빠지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면서 이 다윗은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 길에 있어서 중요한 디딤돌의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입니다. 자, 이처럼 다윗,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가장 많은 언급이 나오는 이 다윗이지만 그의 삶은 평탄치 않았고 늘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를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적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장인어른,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이죠. 사울왕조차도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많은 시간을 쫓아다니게 되었고, 다윗은 도망자 신세로 그렇게 또 험난한 생활을 보내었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어떤가요? 이 왕이 되어서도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그 왕의 이 부인들 볼 때, 이 왕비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왜 그렇게 많이 둘까라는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보면은 이 낳은 자식들이 다 제각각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만큼 주변에 적들이 많고요. 그만큼 그 모든 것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정략결혼이라는 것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었고 또 그 사이사이에 얼마나 많은 지파들과 또 관련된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들을 시기하고 또 서로 미워하고 견제하는 많은 세력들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자기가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다른 부인을 둬서 왕으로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파에서 또 어느 또 다른 지파에서 이제 왕비로서 들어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명의 부인이 있다 보니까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자녀들이 서로 시기하고 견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다윗의 자녀들끼리 서로 피비린내나는 그런 살인도 있고요. 또 그 형제들 사이에 강간도 일어나고 또 형제를 죽이기도 하고 또 도망가다가 결국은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은요, 아버지를 왕위에서 물러나게 하고 자기가 왕이라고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한때 큰 소란을 일으켰다가 결국 이제 제압이 되어서 끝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자기가 낳은 자식들, 아들조차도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큰 혼란의 시기를 살아왔던 인물, 그가 바로 다윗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삶을 봤을 때 평탄하고 평안한 삶이 아니라 치열한 싸움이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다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었던 삶이 바로 그 다윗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이 오늘 이 1절과 2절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1절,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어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의 보호와 인도를 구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예 처음서부터 하늘의 하나님, 주를 우러러 바라보면 괜찮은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이쪽을 바라보고 이쪽을 바라보고 다 사방을 바라보면서 사람의 힘으로 뭔가 일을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요, 더 깊은 수렁에 빠지고 더 깊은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 우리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사방에 막혔을 때 어떻게 하죠? 하늘을 바라봅니다. 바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때 정말 진실되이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을 의뢰하게 됩니다.
다윗이 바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정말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봅니다. 내 주변에 원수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정말 그 원수들이 나를 이겼다는 소리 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라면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 할지라도요, 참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서는 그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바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북한 땅에서는 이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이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났는지요. 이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온 나라, 우리나라가 이 대부흥, 성령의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면서 복음화와 많은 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일본의 식민 지배 속에서 있다가 35년 후에 해방이 되죠. 1945년에 해방이 되었지만 곧이어서 우리는 이제 신탁 통치에 의해서 38선을 중심으로 남과 북이 나누어지게 되고요. 1948년도 또 남한 또 북한은 따로 이제 정부를 수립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 북한에 있었던 그곳에 보면은요, 처음서부터 기독교를 박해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느슨하게 박해를 하지만 원래 그 공산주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기본 사상이 유물론입니다. 즉 모든 세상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인간의 영혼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유물론에 기초한 이 공산주의, 이 사상은요, 가장 최고의 적을 기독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48년도 저 북한에서 이제 공산주의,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 그 사회가 조성되어 갈 때요, 처음서부터 기독교 박해를 하지 않았지만 서서히 서서히 그 압력이 점점 좁혀 오고요. 결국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남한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어떤 분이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남한이 기독교가 융성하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북한에 있는 믿음 좋은 사람들이 남한으로 많이 왔기 때문에 그러한 기독교의 그 동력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래도 이 북녘 땅에 남아있던 그런 기독교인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기독교를 핍박했던 때가 1958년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핍박을 하면서 북한의 신의주와 평양과 전국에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 자, 누구를 제일 먼저 잡아갈까요? 목사님들을 잡아갑니다. 그 다음에 장로님, 집사님들. 어디로 데려갈까요? 아오지 탄광으로 데려갔다라고 합니다. 아오지 탄광. 그래서 그 아오지 탄광에 다 기독교인들을 데려갑니다. 기독교인들을 데려가는데요. 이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세 부류로 나눠서 악질 종교인, 그 다음에 종교인, 또 교양 대상 이런 식으로 해서 악질 종교인, 정말 예수님을 믿고 부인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아오지 탄광이나 극한의 장소에서 그곳에서 여러 가지 탄광 붕괴로 인해서 많은 수가 죽기도 하고요. 그렇게 핍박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그렇게 핍박을 당했던 그 신앙의 그루터기와 같은 사람들 중에서요, 자녀들에게 신앙이 전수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북한은 어떻습니까? 누가 나를 감시하는지 모른다라고 합니다. 누가. 그러니까 나를 누가 감시해서 계속 당에다 보고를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심지어는 자기 자식한테도 이 속마음을 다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사회가 북한 사회인데요. 그곳에서 신앙생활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자녀들한테 신앙을 전수해 줘야 되는데요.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말은 직접적으로 하지 못하지만 그 믿음을 자녀들에게 자꾸 얘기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어느 정도 컸을 때 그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그렇게 자녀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해준다라고 합니다. 그 북한, 살벌한 북한, 예수님 믿는다라고 했을 때 정치범 수용소, 노동교화소에서 목숨을 잃고 죽어가는 그 곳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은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 그들이 늘 기도한다라고 합니다. 기도를 하고요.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없으면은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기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북한에서 이제 믿음의 세대가요, 4대, 5대째 되는 그러한 신앙의 집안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4대째, 5대째. 하나님을 믿는데요. 그렇게 해서 1대, 2대, 3대, 4대 이렇게 신앙이 전수되면서 오늘날까지 그렇게 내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그 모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단 하나, 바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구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 보호와 인도를 간구했듯이요, 지금도 저 북한 땅, 또 지금도 핍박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많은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구하면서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무능해 보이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통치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늘 무릎을 꿇고 또 기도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